타케시!
타케시, 타케시,
타케시! 타케시!
타케시,
우! 자, 이번에 할 게임은 실종 타케시 니 말이 맞았어. 그 폐촌은 너무 위험해 라는 게임이고요. 버려진 일본 마을에서 사라진 가장 친한 친구를 찾아 헤매는 1인칭 공포 코미디 게임입니다. 코미디래네? 손형이라는 분이 한글패치를 해주셨습니다. 일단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스타트. 다마 국제 커뮤니케이션 대학교. 다마 국제 커뮤니케이션 대학은 도쿄의 끝에 위치한 사립대학이다. 외국인이 찾아올 수 없는 외진 곳에 캠퍼스를 세웠기 때문에 애초에 국제 커뮤니케이션이 일어날 수 없는 미친 <laughs> 대학이다. 그래? 매년 봄 오픈 캠퍼스에서 열리는 외국인 유학생 100명과 이문화 교류 BBQ에 이끌러 입학을 결정하는 고등학생들이 대부분이지만 실제로는 이들은 모두 오픈 캠퍼스를 위해 고용된 알바야. <laughs> 알바야? 작년 BBQ 대회에서 친목을 다졌던 밥에게 내년에도 함께 공부할 수 있기를 바라고 있어 라고 말했을 때 보여준 표정. 그의 표정이 왜 그렇게 안 보였는지, 안 좋아 보였는지 이제 알 수 있다. 예, 알바였기 때문에. BBQ 말고도 이 대학을 선택한 이유가 하나 더 있다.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의 영향으로 영화를 좋아했고 졸업 후에는 해외 영화와 관련된 일을 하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입학 직후에는 캠퍼스 곳곳을 뒤져도 보이지 않는 밥의 모습을 찾아 헤매는 나날을 보냈지만 얼마 후 가입한 영화 연구회 동아리에서 절친한 친구인 히카루를 만난 것은 정말 행운이었다. 히카루, 바둑 잘할 것 같은 이름이네. 여기는 번역이 안 되어 있다. 그런 그가 나를 학생 공포 영화 공모전에 초대했다. 나는 어학 공부는 제쳐두고 현재 영화 제작에 몰두하고 있다. 삐뚤어졌구만. 그럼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휴, 드디어 일주일이 끝났어. 영화 연구회 동아리방으로 가자. 지난 며칠간 히카루와 회의를 했고 드디어 어젯밤 술자리에서 초안이 완성되었다. 공모전 마감까지 남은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빨리 각본을 써야 한다. 어이 깜짝이야.
타케시,
소리 너무 크구나 타케시. 히카루 무슨 일이야? 표정이 왜 이렇게 어두워? 내가 타케시야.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번 공모전 주제를 바꾸고 싶어. 에? 혼돈이? 지금까지 의논을 많이 했고 살인 오이가 대학에서 난동 부리는 영화. <laughs> 살인 오이가. <laughs> 저런. 미안 타케시. 그 아이디어는 아무리 생각해도 쓰레기야. 아무래도 히카루가 내 말을 들을 것 같지 않아. 그럼 다른 좋은 아이디어가 있는 거지?
당연하지. 마츠자와 마을의 도시 전설에 대해 알아? 마츠자와 마을? 들어본 적 있는 것 같아. 마츠자와 마을은 아오모리현에 존재했던 것으로 알려진 폐촌이야. 1970년대에 개발공사가 시작된 이후 마을 사람들끼리 살인사건이 잇따르면서 마을이 폐허가 되었다고 해. 그런데 이 사건은 지역신문에서 한 번 다뤄진 게 전부였고 그 이후로 전국 언론이 이 사건을 언급하는 일은 없었어. 야, 그 폐촌은 너무 수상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더 좋은 거지. 인터넷상에서도 마스자와 마을이 있었다는 정보밖에 없더라고. 사진이나 동영상도 거의 올라오지 않았어. 주말 동안 마츠자와 마을로 현장 조사를 하러 가자. 에헤, 무리 무리. <laughs> 그 폐촌 너무 수상하다니깐. 이 SNS 시대에 아무런 정보가 없다는 건 분명 무슨 일이 있는 거라고. 그래서 가는 거지? 그 마을에서 영감을 받아서 엄청 무서운 영화를 만들자. 안 돼. 솔직히 말하면 너무 무서워서 가기 싫단 말이야. 어떻게든 거절할 이유를 만들어야겠어. 아, 그리고 나 이번 주에 아르바이트 교대 근무를 해야 해. 어, 타케시, 너 아르바이트 했었어? 어, 문구점에서 일을 하고 있어. 내가 말 안 했었나? 왜 문구점이란 단어를 선택했는지 나 자신도 전혀 모르겠고 심하게 동요했다. 히카루가 모든 것을 깨달은 듯한 눈빛을 하고 있다. 이 녀석. 거짓말을 하고 있군. 뭐? 공포영화 공모전까지 며칠 남지 않았으니 혼자 가서 조사하고 올게. 난 말렸다. 뭐 말해도 안 들을 거잖아. 조심해서 다녀와. 일단 마츠자와 마을의 기사를 보내줄 테니 참고 자료로 읽어봐. 주중에 돌아오면 다시 연락할게. 5일 후. 히카루는 아직 연락이 없네? 벌써 수요일인데. 영화 연구회 부원 중 누구도 히카루와 연락이 닿지 않는 것 같아. 히카루는 수업에도 출석하지 않는 것 같고. 어제 현지 경찰에게 이야기를 해봤는데 마츠자와 마을로 향하던 친구가 실종된 사실을 전하자 무언가를 숨기려는 듯이 전화를 끊어버렸어. 히카루가 마츠자와 마을로 떠난 지 벌써 5일이 지났는데 히카루를 혼자 떠나보낸 죄책감에 짓눌릴 것 같아. 무엇보다 문구점에서 아르바이트를 시작했다고. <laughs> 거짓말을 한 것에 대해 히카루에게 정말 사과하고 싶어. 그게 마지막 대화라니 인정하고 싶지 않아. 지금 당장 히카루를 찾으러 가자. 히카루가 보내온 인터넷 기사에 마츠자와 마을이 있었다고 알려진 장소가 적혀있을 거야. 와우. WSAD Shift 달리기겠지? 이 상호작용 같고. 오케이. 오른쪽은 못 읽었다. 어차피 읽을 수 없겠지만 버스를 갈아타고 옆 동네까지 올 수는 있었지만 여기까지 걸어오는 동안 날이 완전히 저물고 말았어. 4시간 정도 걸은 것 같은데 이 길로 가면 마츠자와 마을이 있을 거야. 달리기!
방송국 자동차. 근데 왜 이렇게 끊기는 것 같지? 아, 이 길이 아닌가벼? 저쪽으로 가야 되나 보다. 돌아왔다. 뭔가 부드러워진 느낌 갑자기? 여기가 마스자와 마을. 진짜 완전 폐가인데? 계세요? 7. 가방이다. 히카루가 항상 메고 다니는 배낭이야. 배낭 옆쪽지에 무언가 적혀있어. 마츠자와 마을 체류 1일째. 드디어 마츠자와 마을에 도착했다. 이렇게 외진 곳에 있을 줄이야. 조금 예상 밖이다. 오전에 도착할 줄 알았는데 3시가 넘어서 도착해버리다니. 오늘은 침낭에서 자야 할 것 같다. 타케시도 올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 무뚝뚝한 타케시가 문구점에서 아르바이트를 한다니. 놀라지만 잘했으면 좋겠다. 나도 이 마을에 있는 동안 열심히 취재해서 좋은 영화 찍어야지. 믿었구나. 마츠자와 마을 체류 2일째. 오늘은 점심 무렵에 산길을 지나서 울타리로 둘러싸인 곳으로 갔다. 하지만 이것은 좋은 선택이 아니었다. 그곳엔 붉은 빛을 발산하는 가스, 붉은 빛을 발산하는 가스? 이 가스를 마시고 말았다. 이 가스를 마시면서 3시간 동안 주변을 둘러보다가 날이 갑자기 쌀쌀해져서 이곳으로 돌아와 계속 쉬고 있다. 도시 전설에서 들었던 대로 손끝에 멍울이 생겼다. 그리고 고열이 생겨 몸 상태가 좋지 않은데도 땀은 거의 나지 않는다. 산속이라 전파가 터지지 않아서 다른 곳을 갈 수 없다. 그냥 감기길 바라며 오늘은 마을에 머물러야 할 것 같다. 3일째 컨디션이 나빠졌다. 고열 때문인지 눈이 침침하고 시력이 급격히 떨어졌다. 그런데도 이상하게 땀은 한 방울도 나지 않는다. 찌르는 듯한 이명이 계속되고 있다. 몸이 마탱이 간 것 같다. 한편으로는 감각이 예민해져서 내 주위의 존재를 감지할 수 있게 되었다. 이것은 환각인 걸까? 눈을 감고 있어도 보이는 반짝이는 점들로 인해 너무 괴롭다. 히카루의 몸 상태가 걱정돼. 배낭이 여기 있으니 아직 근처에 있을지도 몰라. 조금 더 주변을 수색해보자. 가방은 안 가져가니? 오른쪽으로 가야겠지? 이렇게 벽으로, 아니, 돌로 막혀있는 데는 갈 수가 없구나. 계세요? 계십니까? 열쇠 구멍? 내 힘으로 아무리 발버둥 쳐도 열릴 것 같지 않아. 열쇠 구멍이 뭉개져 있다. 그 말은 열 수가 없다. 열쇠를 찾아도. 비밀번호 7 아까 있었지? 벽을 돌아다니면서 열리네요. 사진. 고개를 숙이고 있는 모습이 너무 안쓰러워. 와, 몸에 이렇게 구멍이 생겼어. 이게 멍울인 건가? 온몸에 얼룩덜룩한 반점이 덮여있어. 이 사람도 살인을 저질렀을까? 에? 2.
집에 들어간 비밀번호를 알 수 있군. 여기도 들어가 보자. 심은 1976년 6월 7일 충격적인 현장, 마치자와 마을, 어둠에 휩싸인 공포의 하룻밤. 어젯밤 마치자와 마을에서 끔찍한 사건이 발생했다. 인근 주민의 신고로 마을 사람들이 며칠 동안 아무도 마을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지자 현지 경찰이 수사에 착수했다. 순찰대가 마을에 들어갔을 때 곳곳에서 시신이 발견되었다. 보도에 따르면 시신은 마을 곳곳에서 발견되었다고 한다. 이 피해자들의 시신에서 비정상적인 외상이 발견되었고 이를 통해 마을 사람들 사이에 격렬한 다툼이 있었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다. 또한 대부분의 시신에서 몸 전체에 붉은 반점과 종기 같은 것이 발견되었다. 이것이 이 사건의 심각성을 더욱 강조하고 있다. 경찰은 현재 사건의 원인을 조사하고 있으며 이 붉은 반점이 무엇인지 조사하고 있다. 그리고 마을 사람들이 왜 이렇게까지 다투게 되었는지를 밝히는 것을 급선무로 하고 있다. 사건의 배경이 무엇이었는지에 대한 추가 조사가 진행될 것으로 기대된다. 아, 근데 이거 숨소리가 너무 큰데? 바깥에서 문이 무너지는 듯한 소리가 들렸어. 문이 무너지는 듯한 소리? 아까 열쇠 구멍이 뭉개져 있는 거기 말하는 건가? 맞네. 나 비밀번호 두 개밖에 못 찾았는데? 아직? 7하고 2. 에헤. 오, 요요요요요요요. <laughs> 히카루는 아닌 것 같은데 설마 전설의 폭도들인가? 뭐 비밀번호는 없니? 아, 나가야 되는 거야? 어? 아무도 없는데요? 여기가 2였나? 2였지. 아, 7이. 이거 197이었잖아. 1976이네? <laughs> 저런. 아, 여기 비밀번호 있겠다. 0. 072. 072, 072. 이 방에 있으면은 딱인데. 아, 문 여는 거 있네? 왜 문을 여는 게 있지? 뭐라고? 뭐? <laughs> 나 뭐 먹었나? 춘장집 부지 열쇠를 획득했다. 아, 여기 문이 있네? 아, 저런.
2! 어? 그러면은 0702? 아닌데? 뭐였지? 0722? 긴급보고. 마을 사람들끼리 서로 죽이는 사건이 잇따라 발생하고 있는 문제에 대해 마을 안쪽에서 가스 분출되기 시작한 이후 마을 주민들이 이상해지기 시작했고 걷잡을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다. 나는 의사는 아니지만 아래의 환자들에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증상의 경과를 적어두려고 한다. 초기 증상, 온몸에 붉은 발진, 그 다음에 감기 같은 고열, 오한, 하지만 감기와 달리 두껍게 입어도 땀이 나지 않는다. 완전 히카루랑 똑같은 증상이야. 감기 같은 증상이 나타난 지 대략 1일 후 시력이 청력 등 감각기관의 기능이 저하된다고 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증상 발생 후 2일이 경과하면 갑자기 회복된 듯이 침대에서 일어나 거리를 배회하기 시작하며 눈에 띄는 사람을 무차별적으로 공격하기 시작한다. 배회를 시작할 무렵 그들은 더 이상 사람이라고 할 수 없는 모습이다. 죽은 사람처럼 변색된 창백한 피부로 헛소리를 지르며 살육을 즐기는 것처럼 보이기까지 했다. 등 뒤에도 눈이 달린 것 같고 소리를 내지 않고 뒤를 지나가려 해도 일정 범위에 접근하면 눈치를 챈다. 가스로 인해 육감이라도 생긴 걸까? 마을에서 5명의 사망자가 나왔다. 그중 2명은 서로 싸우다가 죽어버렸다. 나에게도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했고 움직일 수 없는 상태가 되었다. 이대로라면 마을 사람들이 모두 죽기 전까지 외부에 신고할 수 없을 것 같다. 사태가 수습되고 언젠가 이 글을 다른 사람이 읽길 바란다. 마츠자와 마을 촌장. 아, 촌장이 쓴 거구나. 아, 농노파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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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이 안 나지만 농노파분. 까마귀가 다 죽어있는데요? 농노파분. 우와! 히카루? 아니야, 다른 사람이었어. 아. 똥 쌌어. 쉣. 쉣이네, 진짜. 녹. 녹. 노. 파. 분. 차닥. 아! 방송국이다. 웃어? Oh my god, 이 손의 얼굴 꼭 찍어야겠어. 군데군데 옷이 찢어지고 다친 곳도 있는 것 같아. 그러네. 이거 그냥 패션 아니야? <laughs> 겁먹었구나. 귀여운 체리 소년 같으니라고. 마을로 들어가는 문을 열려고 했는데 열 수 없었어. 네가 열 수 있을 것 같아서 계속 기다리고 있었지. 이 마을 도시 전설을 소재로 온라인에 영상을 업로드하려는 거지. 하지만 네 마음처럼 그렇게 쉽게 되지는 않을 거야. 우리 TV 제작진이 이 마을의 도시 전설을 밝혀낼 거야. 마을 내부에 있는 가스가 뿜어져 나오는 구멍으로 갈 거야. 영어로 쌀라쌀라 거려서 무슨 말을 하는지 전혀 모르겠어. 속사포처럼 지나가는 영어 때문에 당황해버렸네. 얘는 정상이 아닌 것 같은데? 배 아파. 점심에 고추냉이를 먹어서 그런가 봐. 고양이 할라피뇨 버거를 먹어도 이렇게까지 배가 아프진 않은데. 아까 그 똥 설마 자네의 응가인가? 이 똥이 자네의 응가인가? 아까부터 일어난 기괴한 현상은 아까의 TV 촬영팀 때문이었던 것 같아. 겁을 먹은 내 자심이 한심하네. 계속해서 히카루를 찾아보자. 이 마을 주변을 사사치 뒤졌는데도 없는 걸 보니 히카루는 이 앞에 있을지도 몰라. 가서 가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그 멍투성이를 보면은 주변에 가지 말라 그랬어. 등 뒤에도 눈이 있기 때문에 저 빨간색 가스다. 방금 전 TV 제작진의 비명소리잖아. 무슨 일이 있는 건가? 무슨 일이 있으니까 소리를 지르는 거겠지. 피! 피! 피, 피, 피! 피, 피카츄. 어? 뭐야 이건? 이거 그거 아니야? 옷? 이 마을의 소문은 사실이었다. 모두가 미쳐가고 있다. 높은 보수에 현혹되어 이곳에 온 것을 정말 후회하고 있다. 원래는 가스 연구시설을 건설할 예정이었지만 도중에 주변 봉쇄 공사로 전환되었다. 상당히 위험한 일이 이곳에서 벌어진 것 같다. 첫날 정부 관계자와 연구원들은 이 산길 끝에 있는 터널을 통해 일찌감치 철수해버렸다. 지금 생각해보면 가스를 마셔도 증상이 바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대로 봉쇄 작업을 완료하라는 명령은 이 가스의 존재를 알리는 것을 줄이기 위한 구실이었음에 틀림없다. 감염되면 땀샘의 기능이 정지되어 열을 배출할 수 없게 된다는 것은 사전에 연구원들의 대화를 통해 짐작할 수 있었다. 아니나 다를까 전력 질주해서 도망치다 보면 그들의 몸은 열이 쌓여 10초 이상은 계속 쫓지 못하는 것 같았다. 아, 그래? 다만 눈이 마주치는 상태에서는 예외인 것 같다. 놈들의 움직임을 보면서 도망치려고 하면 끝없이 쫓았다. 이거 쳐다보지 말고 도망을 가란 얘기지? 10초 동안 뛰면은 따라오지 못한다. 저 괴물 같은 놈들은 도대체 어떤 신체 구조를 가지고 있는 걸까? 덕분에 나도 그들 중 한 명에게 찔리고 말았다. 상처도 깊고 출혈이 심해 더 이상 버틸 수 없을 것 같다. 저런 저런. 눈을 마주치면 안 된다. 뛰면 10초 동안 못 따라온다. 그 다음에 주변에 가지 마라. 등 뒤에도 눈이 달린 것 같다. 하지만 오른쪽으로 갈까요? 아, 오른쪽 막혀있네.
히카루 아니야? 히카루 아니야? 타케시! 타케시! 타케시!
타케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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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나도 모르게 뒤를 너무 보고 싶었어. 근데 바로 뒤에 있었네. 방금 날 공격한 건 히카루였어. 피부는 푸르게 변색되고 온몸에 반점이 있었어. 아까 가스가 뿜어져 나오는 구멍도 그렇고 이 마을의 전설은 사실이었어. 그래서 내가 이 마을은 이상하다고 했잖아. 히카루 바보 녀석아. 하. 어떤 길도 막혀버리고 이 앞에 숲을 통해 빠져나갈 수밖에 없을 것 같아. 왔던 길을 통해서? 오른쪽으로 가세요. 왼쪽으로 가고 싶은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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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다보지 마. 왼쪽. 아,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타케시 아니에요. 타케시란 사람 없습니다. 타케시 없어요. 아, 타케시 아니에요. 사람 잘못 봤어요. 일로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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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케시 아니야. 여기 차도로 가야 될 것 같아, 왠지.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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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저 왜 문 안 열림? 아, 열쇠가 필요해. 열쇠를 찾아라, 열쇠를 찾아라. 어디에 있을까? 어떻게 찾아, 열쇠를? 아니, 아니요. 아니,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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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못 쫓아오죠? 히카루 겁나 느리죠? 여긴가 보다, 여긴가 보다. 갔나? 갔나? 갔나 보다, 갔나 보다. 아이, 뭐 이거 화살표잖아, 씨. 나 열쇠 어디서 찾아야 됨? 설마 히카루가 갖고 있나? 아, 혹시 나한테 열쇠 주려고 오는 건가? 이거 혹시 몰라. 히카루가 나한테 열쇠 주려고 오는 걸 수도 있어, 이거. 히카루 믿는다. 열쇠 갖고 있나? 오, 노노노노노노, 열쇠 없는 것 같아, 아무리 봐도. 일단 한번 가보고 없으면은 한번 히카루랑 접견해봐야겠군. 어? 아, 뭐 여기 있잖아. 아, 야자자자자자자자자. <laughs> 아, 만나면 안 되는 거였어. 이 귀신 녀석. 괴물 저리가. 아, 열쇠 저기 있었구나. 나 왜 저거 못 찾았지?
어디 갔지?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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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열쇠!
たけし、
개또! 개또 자세! 잘 가라, 잘 있어, 히카루. 나 혼자 가서 영화 만들게. 열어, 열어, 열어. 풀렸어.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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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헤헤. 일로 가도 되는 거 맞아, 근데? 아, 타케시 운동 열심히 했나봐. 이거 스태미나가 딸리질 않네. 에헤.
たけし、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런 사람 없습니다.
たけし、
여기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태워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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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워줘.
た けし。
괜찮니? 오늘 있었던 일은 <laughs> 정말 끔찍했어. 영어를 거의 알아듣지 못했지만 날 걱정해주는 것 같다. 덕분에 살았어요. Thank you. 제 시간에 와서 정말 다행이야. 지금 안전한 곳으로 가고 있으니 안심해. 아, 근데 표정이 너무 수상한데? I'm okay, okay. 배가 아파서 숯불 속에서 볼일을 보고 있는 사이 다른 멤버 두 명이 그 괴물에게 살해당했어. 역시 히카루가 죽인 거구나. 나 혼자만 살아남은 게 신기할 따름이야. 어어? 아직도 배가 아파. 어, 설마? 메이저리그급 소리야. 얼마나 매운 걸 먹었길래. 그러고 보니 내 가방에 위장약이 있지 않나? Hey, here, 위장약. Stomach medicine, here you are. Stomach. 아, 위장약이라고? 다행이야. Yes, stomach, medicine, medicine. <laughs> 꽤나 한심한 발음의 영어가 울려 퍼졌지만 공포에서 벗어난 안도감과 함께 차 내에는 부드러운 분위기가 흘렀다. 한동안 침묵이 흐르는 동안 창밖을 멍하니 바라보았다. 아, 마을이야. 정말 다행이야. 겨우 빠져나올 수 있었어. 차에서 내려 외국인 스태프와 함께 호텔을 잡고 휴식을 했다. 에? 두려움으로 인해 잠을 못 이룰 줄 알았는데 엄청 피곤해서 그런지 침대에 눕자마자 잠이 들었다. 한 달 후. 그로부터 꽤 많은 시간이 흘렀다. 결국 히카루와는 그 이후 단 한 번도 연락이 닿지 않았다. 당연히 대학에서도 히카루의 얼굴을 볼 수 없었다. 그날 이후 내가 좋아했던 도시전설이나 오컬트 같은 것들에 대한 두려움을 떨쳐버리지 못하고 있다. 당연히 공포영화에도 예외는 아니었다. 학생 공포영화 공모전에 그렇게 열정을 갖고 있었지만 결국 신청 마감일도 며칠 전에 지나가 버렸다. 경찰에게 그 마을에 있었던 일을 이야기했지만 역시나 관심을 갖지 않았다. 실종자를 찾는 걸 이야기하는 동안은 괜찮았지만 그 마을에서 일어난 사건이라고 말하자 얼마 지나지 않아 도와줄 수 없다며 일방적으로 전화를 끊어버렸다. 내가 그날 본 건 분명 히카루임이 틀림없었다. 마츠자와 마을의 소문은 사실이었다. 다만 마을에서 본 참혹한 상황과 경찰의 대응으로 미뤄볼 때 건드리지 말아야 할 것을 건드려버린 것일지도 모른다.
띵동. 누구세요? 어머니가 오셨을 리는 없고. 철커덕. 띵동. 아, 적당히 하진 못할까? 누구세요? 오, 아이고 배야 살려줘. 화장실 좀 잠깐 쓸게. 히카루 아니 타케시 니 말이 맞아. 그 폐촌은 너무 위험해. 실종이었습니다. 재밌었다.